안녕하십니까. 밝은누리안과병원 이상준입니다. 스마일 수술에 대한 설명과 동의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일 수술은 펨토초 레이저를 이용하여 표면 각막에 작은 절개창을 내어 각막 중간층에 실질 조각인 lenticule을 분리 제거하여 시행하는 굴절 교정 수술법입니다. 레이저 과정에서 정면에 깜빡거리는 초록불 방향을 주시하셔야 합니다. 일반 스마일 수술은 이십팔 초, 스마일 프로 수술은 십 초 정도 레이저가 조사되며 환자의 협조 부족으로 눈고정 장치가 풀리는 석션 로스가 발생되는 경우에 라식이나 라섹으로 변경 혹은 수술이 연기가 될 수 있습니다. 수술비 환불은 되지 않습니다. 드물게는 드러나지 않은 환자의 각막질환, 시스템 문제로 레이저 조사 시 불충분한 각막 투과로 인해 수술 방법 변경과 수술이 연기가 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스물네 시간 경과 후부터는 정상적으로 세안과 운동이 가능하지만 의료진 지시대로 항생제, 소염제, 인공누액을 잘 사용하셔야 합니다. 스테로이드 안약은 드물게 녹내장 위험성이 있으므로 의사의 지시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사십 대 초중반부터는 수술과 무관하게 수정체 노화 현상으로 노안이 발생하여 시력이 떨어지고 돋보기 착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잔여 굴절 이상이 남아 저교정, 과교정, 난시 부족교정으로 목표 시력보다 시력이 덜 나와 안경이 필요할 수 있고 드물게 불규칙 난시가 발생한 경우에는 안경으로 교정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수술 후 장기적으로 근시퇴행, 드물게는 각막 확장증이나 원추각막으로 심각한 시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어 각막 강화술을 시력교정술과 함께 시행받을 것을 권유하며 수년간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수술 부위에 감염성 및 비감염성 각막염, 각막상피 세포 내생, 각막 혼탁 등으로 심각한 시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수술 직후 염증 관리에 주의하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안약을 잘 점안해야 합니다. 근시성 안구로 인해 망막 유리체 질환, 녹내장, 백내장, 각막 질환 등이 시력교정술과 무관하게 발생할 수 있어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각막 혼탁을 유발하는 아벨리노 각막 이영양증이 수술 후 진행되어 심각한 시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어 수술 전에 디엔에이 검사를 시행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수술 후 삼에서 육 개월간 상처 회복 기간에 근거리 작업이 불편하고 야간 빛번짐, 눈부심, 흐려 보임, 안구건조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육 개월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호전되지만 드물게는 더 오래 장기적으로 지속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삼 개월 이후에는 비급여에서 급여 진료로 변경되어 진료비가 발생되며 약제비도 급여가 되어 의료보험 적용을 받게 됩니다. 스마일 수술 후에는 대부분은 별 문제 없이 안경을 대체할 정도로 시력 개선이 있지만 드물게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의료진의 지시를 따라 수술 시 협조가 필요하고 수술 후에도 염증과 각막 혼탁 예방 생활 수칙을 지키고 안약을 잘 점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